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현대 소나타 DN8 차량이죠. DN8 차량 위에 문틀형으로 클램프 방식으로 해서 툴레에서 나오는 가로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7105 에보 클램프라는 풋이고요. 문틀 이 차량 전용 키트를 이용해서 문틀에다가 지금 완벽하게 고정을 해놨고, 옆에 위에죠. 위에 보시면 바가 옆으로 살짝 튀어나오는 형태로 윙바 에보라고 해요. 엣지 방식으로는 옆으로 안 튀어나오는 거고, 일반 에보 방식은 옆으로 약간 살짝 나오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루프탑 텐트, 이렇게 아이캠퍼 스카이캠프나 오토홈 그런 루프탑 텐트를 장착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툴레 가로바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근데 지금 장착한 차량은 세단, 일반 우리 소나타 세단이잖아요. 루프 레일도 없는 그런 차량이에요. 근데 일반 우리 SUV도 마찬가지예요. 트림이 낮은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루프 레일이 아예 없고 문틀에다 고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SUV에도 저희가 텐트를 이런 문틀형으로 해서 고정을 해드린 적이 많은데, 승용차라고 해서 높이가 낮은 것 뿐이지 일반 차량이랑 주행하는 거라든가 뭐 다 동일하거든요. 이런 강도라든가. 그래서 이 문틀 승용차라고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절대. 그래서 여기도 아주 단단하고 이렇게 해서 가로바 아주 짱짱하게 잘 설치를 해서 이렇게 루프탑 텐트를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차량의 색상을 보시면은 요즘에 한참 유행하는 그런 이제 회색인데 약간 비둘기 회색이라고도 하고 애쉬 그레이라고도 하죠. 회사마다 이름이 다른데 하여튼 이런 그레이 컬러로 아주 예쁘게 도장이 되어 있는 소나타 차량이고, 그 위에다가 블랙 유광을 장착하셔도 예쁜데 지금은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랩토나이너 무광 블랙으로 해서 같이 장착을 했기 때문에 이런 색상이 아주 또 잘 어울리죠. 약간 되게 뭐랄까 이런 컬러, 이런 회색, 이런 그레이 컬러랑 이런 거랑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드탑인데 펼쳤을 때 확장해서 사용하는 확장형 루프탑 텐트거든요. 그래서 이 텐트를 펼쳤을 때는 4인 가족이 편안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루프탑 텐트, 자동차 위에 올리는 그런 텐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모델은 아이캠퍼에서 나오는 스카이캠프 3.0, 요번에 나온 3.0 신형이죠. 3.0이고 이 위에 랩토나이너 컬러로 도장이 되어 있는데 일반 도장이 아닌 굉장히 단단한 도장 자체, 도료 자체가 굉장히 단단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져보면은 거칠거칠해요. 그래서 어디 뭐 나뭇가지 같은 거 긁히더라도 아주 단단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텐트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우리 DN8에도 이렇게 장착했을 때 텐트 열어서 또 캠핑 편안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자, 열쇠가 있는데 열쇠를 이용해서 요거 여는 거 동일하죠. 자, 열어주고, 자, 뒤에도 마찬가지. 자, 열어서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요거 열 때는 여기 양손 잡고요. 만세 부르듯이 자, 어느 정도 올려주면은 또 가스리프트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또 자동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것을 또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 사다리가 있는데 사다리를 살짝 들어서 자, 끝까지 이렇게 당겨주세요. 사다리가 잘 안 당겨진다 그러면은 위에 이 벨크로로 사다리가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고 사다리를 쭉 들어서 끝까지 당기신 다음에 자, 사다리 밑에 커버 아주 거칠거칠하게 잘 만들어진 사다리 커버 요것도 차량에 잘 보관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눌러서 이렇게 사다리를 당겨서 펼쳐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메인 판넬이 있는데 이 메인 판넬이랑 이렇게 확장되어 있는 판넬이 수평으로 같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사다리를 이용해서 높이를 조절을 할 건데, 자, 요거 맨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요거 안으로 당겨서 안으로 당겨서 안으로 당겨서, 자, 이렇게 해서 높이를 맞춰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수평을 지금 맞춰 놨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은 메인 판넬이랑 확장 판넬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진 거 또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이 확장 판넬도 마찬가지로 이 메인 판넬이랑 똑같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소재고, 소재를 아주 좋은 거 썼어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지만 아주 단단한 honeycomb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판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자, 겨울에 사다리 밟으면 춥잖아요. 그럼 아이캠퍼에서 또 나오는 사다리용 커버 따로 있거든요. HC 스텝이라고 있는데 그런 거 추가하시면 좀 더 따뜻하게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아, 춥네요. 네. 오늘 입춘 넘었는데 오늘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이게 꽃샘추위 같은데 이제 요거만 지나가면 이제 우리 시즌이니까 더 분발해야겠죠. 자, 요거 입구를 이제 끝까지 쭉 열어서 여기 자, 초입에 보시면은 지퍼 바로 열어서 자, 여기 지지대에 총 6개가 있는데요. 긴 거 2개를 이용해서 앞에 입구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지지대를 껴주시고요. 요거를 당겨서 여기 바로 위에 후라이 있죠? 후라이에 연결을 해줄 건데, 여기 보시면 네모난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는 데다가 꼽아 주셔도 되고 안에 동그란 아일렛에다 꼽아 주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어닝이나 annex를 사용하신다, 반드시 여기다가 해주셔야 여기 요 지퍼를 이용해서 어닝이나 annex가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지퍼 왔다 갔다 할 때 지지대가 서로 간섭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 꼽으면 간섭이 되니까 반드시 여기다 꼽아 주시고, 어닝이랑 annex 지금 사용 안 할 거고 간단하게 할 거다 그러면 바깥쪽에 패브릭 부분에 연결을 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끝까지 넣어 주시고 여기도 패브릭 소재에다가 그냥 연결을 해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제 요거 바람 불면은 이게 펄럭펄럭 하는데 뭐 큰 문제는 없지만 보기 안 좋잖아요. 이렇게 또 각을 잡아줘야죠. 다 각을 잡아주고, 자, 이쪽 양쪽에 다 있어요. 그래서 당겨서 당겨서 홀더에다가 걸어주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이제 다 펼쳐서 한번 봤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장착되어 있는 모습 한번 볼게요. 차 전체적으로 이제 세단 차량이지만 높이가 낮지만 텐트 딱 보셨을 때 굉장히 예쁘죠? 자, 보시면은 이제 차량 아까 회색 차량인데 회색 차량에 우리 무광 블랙 뚜껑이잖아요. 근데 여기 아이캠퍼 여기 보면은 이 천도 회색이네요. 그레이 컬러죠. 회색이 그레이고 그레이가 회색인 건 다 알고 계시죠? 저만 몰랐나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 회색 딱 되어 있는데 차량도 회색이고 여기 검은색. 자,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인데, 야, 유행에 딱 맞는 그런 차 컨셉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아주 예쁜 거 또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세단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루프탑텐트 아이캠퍼 스카이캠프3.0 4인용 승용차에도 충분히 올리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에 이제 들어와 있는데요. 안쪽에 어둡죠? 어두우니까 자, 낮에도 그냥 있으면 어두워요. 그래서 여기 지퍼를 이렇게 딱 열어주시면은, 야, 이렇게 딱 빛이 들어오니까 훨씬 나아지죠. 카메라가 이제 어두웠었는데 바로 이렇게 딱 밝게 안에가 환하게 비춰지는 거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열어주신 다음에 toggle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이캠퍼는 창문들마다 다 이런 toggle 버튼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또 정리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메인 판넬 위에 봐도 엄청 두꺼운 이 두꺼운 매트리스가 이렇게 딱 메인 판넬에 깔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 확장 판넬에도 여기 있는 매트리스를 올려서 이제 덮어 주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4명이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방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여기 당연히 여기 차갑잖아요. 알루미늄 honeycomb, 아주 좋은 소재, 가볍고 그 honeycomb 위에 올라가 있는데, 여기 매트리스 지퍼가 여기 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열어보면은 매트리스 안에 이 독특한 이 구조, 이렇게 구조가 잘 되어 있고, 여기 하단부는 단열할 수 있는 단열 매트가 기본으로 같이 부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해야겠죠. 요래야지 결로가 없으니까 요거 확인을 필수로 해주시고, 예전에 2.0에서 3.0 넘어오면서 이제 바뀐 점이 여기 덮개, 여기 서로 확장 판넬이랑 메인 판넬의 이 판넬이 사이가 이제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공기가 올라올 수 있었는데 그걸 아예 막아버렸어요. 여기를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펼쳤을 때 딱 막는 그런 구조를 업그레이드가 된 것을 또 확인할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자, 매트리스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와, 이렇게 아주 안락한 그런, 아이고야, 예. 오늘 작업이 좀 많은 힘든 작업이 많았었는데 너무 편하네요. 네, 역시 침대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요렇게 정말 편안한, 이렇게 누워보시면은 알 수 있는데 굉장히 안락한 그런 매트리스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양쪽에 요 조그만 포켓, 저쪽에도 그렇고 이쪽에도 그렇고 조그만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뭐 열쇠라든가 뭐 이런 소소한 이런 것들 집어넣을 수 있고, 핸드폰 같은 거 집어넣어서 하실 수 있죠. 핸드폰 혹시 놓고 나중에 닫으면 큰일 나니까 주머니 넣어 놓고요. 자, 요렇게 해서 보실 수 있고, 자, 여기, 자, 요거 이렇게 전체적으로 캔버스 재질의 창문을 열 수도 있고, 여기 뒤편에는 방충망이 같이 붙어 있는데요. 자, 요거를 전체적으로 지금 열었는데 요거를 해서 전체적으로 같이 닫을 수도 있고, 안쪽에 지퍼 라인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열면은 캔버스 재질만 열고 여기 방충망은 그대로 살아있죠. 그래서 모기나 뭐 벌레 같은 게 안 들어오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중 지퍼가 들어가 있고요.
자, 바깥에 보시면은 요 후라이, 뭐 창문 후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후라이가 있는데 요거 또 기능이 또 새로 들어간 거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요거 후라이 일단 간단하게 설명하고 그냥 어닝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요 지퍼를 끝까지 다 올려놓고, 자, 요렇게 펼쳐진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바람 솔솔 들어오게 냅두다가 바깥에 볼 때 여기 안에 있는 끈만 당겨주시면 이렇게 바깥을 잠깐 보다가 별거 없네 하고서 내릴 수도 있고, 지퍼를 아예 내릴 수도 있고, 요렇게 열린 상태에서 요거 당겨서 요거 또 여기 고정하는 요거 눌러가지고 고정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고정해주고 위에 toggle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딱 이렇게 해 놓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2.0에서도 계속 사용했던 요거 지지대 요거를 이용해서 자, 연결을 해주고 아일렛에 딱 연결을 해주시면은 요렇게, 우리 또 세단 차량이니까 세단 차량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또 이렇게 자, 완성이 되는지 또 참고할 수 있겠죠. 한번 뒤에 한번 쫙 한번 보여줄까요? 예, 뒤에 딱 보시면 지지대 해놔서 자, 요렇게 예쁘게 딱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으로 완성이 됐고, 자, 앞에도 완성을 다 해볼까요? 자, 앞에도 이렇게 아일렛에 꼽아서 연결해주고, 자, 이렇게 창문 지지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내부 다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뭐 매트리스도 소개했고 다 소개했는데, 이제 재질 같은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요 재질, 이 기본적으로 스카이캠프 같은 경우에는 캔버스 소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캔버스 소재가 뭐냐, 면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면 가까이 대고 이 불어보면은 바람이 통하는 거 바로 느끼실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공기가 잘 통하기 때문에 쾌적하죠. 쾌적해야 돼요. 우리 싼 텐트 이렇게 딱 펴서 그냥 바닥에 하고 나면 습기 쫙쫙 올라오지만 안에 막 습기가 막 갇혀 있어 갖고 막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스카이캠프는 굉장히 쾌적하다. 그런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뭐 지퍼 부분, 이런 소재들, 이런 뭐 바느질, 이런 지퍼 하나하나도 YKK 쓰고 toggle 버튼 어디 하나 봐도 싸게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이렇게 가스리프트도 이게 커버, 전용 커버를 해놔서 아주 예쁘게 또 포장이 잘 되어 있는 것도 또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점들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아이캠퍼. 그리고 아이캠퍼가 당연히 비싸죠. 비쌀 수밖에 없어요. 딱 보시고 여러 가지 비교를 해보시면은 비쌀 수밖에 없어요. 다른 텐트도 다 좋아요. 좋지만 더 좋다. 훨씬 더 좋다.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세계지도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딱 애기들이랑 또 얘기할 수 있는 거 많잖아요. 여러 가지 경험, 아니면 앞으로 이렇게 너가 이렇게 해야 돼, 뭐 그런 거 같이 한번 우리 브리핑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그런 점 있고, AS는 뭐 저희나 본사에서 하지만 손님들도 마찬가지로 쾌적하게 텐트 전체 내릴 필요 없이 뭐랄까 이렇게 꼬매 다 이렇게 뜯어 가지고 나중에 다시 꼬매야 된다거나 아니 리베팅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지퍼 시스템으로 해서 간단하게 이런 천 같은 거 천갈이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아주 좋은 루프탑 텐트다. 그리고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도 아이캠퍼 영어로 그냥 써보세요. 3.0 스카이캠프 3.0 영어로 한번 써보시면은 엄청나게 해외에서 많이 쓰는 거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는 루프탑 텐트다. 그래서 요 루프탑 텐트 어디서 만나볼 수 있냐? 서울 성동구에 있는 랙스토어, 툴레 매장이기도 하고 아이캠퍼 매장이기도 한 저희 랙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시면은 당연히 안에 들어가셔서 직접 누워도 보고 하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 소나타 DN8 차량에 이렇게 장착 전체적으로 해서 한번 설명 한번 쭉 드렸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